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30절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30절까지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우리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불과 이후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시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제가 어디를 갔다가 요양보호사를 한 분을 만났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저랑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인사를 하더라고요. 아유, 목사님이랑 같이 마주보고 식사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하길래 저는 그분이 교회를 다니시는 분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아, 교회를 다니시냐고 내가 물었더니 아니요, 저는 교회를 안 다녀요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기 친구들이 모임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친구들이래요. 그래서 제가 또 물었어요. 그럼 그렇게 친한 친구분들이 교회를 한번 다녀보자고 권 안 하시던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왜요? 많이 하죠. 그럼 왜 교회를 한 번쯤 이렇게 나가보시지 않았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주일날 교회 가는 게 너무 싫대요. 그 뒤에 하는 말이 자기 남편도 예수를 안 믿고 어디 다니기를 좋아하는데 주일날 어디를 다니면서 놀러 다녀야 되는데 교회를 다니면은 주일날 어딜 갈 수가 없으니까 자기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교회를 못 다니겠다는 거야. 아, 못 다니죠. 노는 게 그렇게 좋은데 노는 걸 이렇게 내려놓고 교회를 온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절대 아니죠. 저도 안 믿을 때 아, 어떻게 이렇게 주일날 맨날 교회만 가고 한번 등산도 안 가고 낚시도 안 가고 왜 이렇게 주일날 교회만 가냐, 일요일인데 좀 놀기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이필주라는 친구한테 한 말이에요. 그랬더니 걔는 아니야, 나는 주일날 교회 가야 돼 하면서 교회만 가는 친구가 있었어요. 저는 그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분이 꼭 저 같은 사람인가. 근데 그분이 또 이제 자기 언니, 친언니 얘기를 하는데 여수에서 목회를 하고 있대요. 근데 자기 언니는 자기 언니지만은 참 이상하대요. 자기가 보기에는 정상적인 교회 같지 않대요. 그러면 자기네 언니가 다니는, 목회하고 있는 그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인데 자기가 봐도 너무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이제 예수 믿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우리 언니가 목회하는데 하는 말이 이렇고 사는 게 이렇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야, 니네 언니 진짜 이상하다 그랬대. 더 이상의 자세한 얘기는 못 들었지만 그 언니가 그냥 이제 뭐 여러 목사니까는 이제 뭐 교회가 크지도 않고 어렵고 그러니까는 맨날 그 가족들을 보면은 도와달라 그런대요. 도와달라, 도와달라 그래갖고 뭐가 필요하면 은근히 나 이런 게 없어서 못 살겠다, 뭐 불편하다 등등 뭐 압력이 들어온대. 그럼 매번 도와줬는데 이제 하다 하다 지쳐갖고 이제 형제들도 아유, 언니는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실 거니까 계속 기도를 해, 이렇게 말을 한대요. 교회는 도움을 받는 곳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살려달라고, 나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곳이 아니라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우리 생각이 아, 나 이게 없어서 못 살고 저게 없어서 못 살고 이게 불편하고 저게 불편하고 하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은 믿음을 쓸 수가 없는 거죠. 다윗이 말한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이런 환경을 허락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리고 목마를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이는 게 믿는 사람의 생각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교회의 많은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 막 열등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막 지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우리 교회는 조금해서 안 된다, 일꾼도 없다, 돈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안 된다. 그래서 교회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되니까 도움을 받아야죠. 그죠? 큰 교회들이 도와주면 되는데 큰 교회들은 도와주지도 않고 작은 교회들을 무시한다, 얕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교회다운 생각일까요? 그건 교회다운 생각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렇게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나는 곳이 아닌 겁니다. 가난한 사람만 모여도 교회는 충분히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돈으로 세워지는 곳이 아닙니다. 물론 돈이 필요하기는 해요. 그러나 돈이 교회를 일으키는데 중요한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복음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지금 이 스데반의 그 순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 이방인 지역으로 흩어졌고, 그 가운데 흩어졌던 사람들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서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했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몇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소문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 안디옥 교회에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바나바가 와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가르쳤는데 무리가 어느 정도 모이니까 이 바나바는 유대인인지라 이방인을 잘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건 내가 이 사람들을 가르치기에는 한계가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조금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 누가 같이 일할 사람이 없을까? 하고 기도하던 중에 이 바나바가 사울이라는, 지금 바울이죠. 바울이라는 사람을 생각해놓고, 맞아, 이 바울이 이방인을 이해하는 그런 지식도 있고 그 문화도 알고 또 이방인으로서의 로마 시민권도 가졌고 하니까는 이 바울과 함께 이 일을 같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다소에 가서 바울이라는 사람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공동 목회를 하면서 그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인으로 가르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말은 뭐냐면 이런 말입니다. 예수 믿는, 그럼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어떻게 믿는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의 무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믿는 거예요. 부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인인가요? 아닌가요? 우리 그리스도인이죠. 그죠? 그리스도인이라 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는데 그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면 구원자라는 뜻이고요. 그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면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일꾼으로 세웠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이라는 뜻이죠. 이 세 직분을 사용하셔서 사람을 구원하신 메시아라는 뜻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다는 그 믿음은 어떤 기준이냐 하면요, 이제 내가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만 따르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르쳐 주신 그 명령을 따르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로서 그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의 주축이 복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냥 교회 나올 때는 생각이, 아 맞다, 하나님 내가 믿어야지, 맞아 예수님 따라야지 하고 막 하다가 저 세상으로 돌아가면은 그냥 그런 온갖 생각이 다 없어지고 자기 정신으로 돌아와서 인본주의 쓰고 세상 풍속 따르고 사람 여론 따르고 하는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에 있든지 세상에 있든지 생각이 똑같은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아멘 했으면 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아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하는데 교회 다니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교인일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리스도인다운 준비가 안 되어졌다는 거예요. 생각이, 마음이, 가치관과 목적이 아직도 복음에 합당하지 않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교회는 나만 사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에 오면 교회 오는 사람을 살려내는 곳이 교회인 겁니다. 저 바깥을 향해서는 죽어가는 심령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의 삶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복음화되어야 하는 것이죠. 복음화되려면 예수님을 알아야 되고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요. 예수님의 그 가르침과 교훈과 명령이 내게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삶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야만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이름 외에 다른 명칭을 붙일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학생 하면 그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죠? 공부하는 게 주축인 사람인 거예요. 선생님 하면 그 사람은 무슨 사람이죠? 가르치는 게 주된 사람인 거예요. 그리스도인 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믿는 게 주가 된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이 믿음을 내 삶의 절대 유일한 유일무이한 원칙과 규칙으로 삼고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서 그리스도인 되죠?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주님의 십자가에서 내 죄 사한 것을 믿고 내가 주님을 믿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의로워서 구원을 받은 건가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건가요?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예요. 내 의가 있나요? 없나요? 내 의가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의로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은 자들인 거죠.
아멘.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이 간혹 있는데 내가 진짜 좋아서 나는 이렇게 원래 좋은 사람이야 하는 그 사람이 구원을 받을까요? 아니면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을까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 원래 좋았던 내 인격, 내 의, 그거는 버리고요. 바울이 나쁜 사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그냥 좋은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나쁜 짓 안 했고요. 거짓말 안 했고요. 열심히 하나님 섬겼고요. 근데 뭐가 잘못됐냐면 지식이 잘못됐어요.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그 하나님을 율법의 의를 따라서 열심으로 행위의 의를 쫓아간 게 그게 잘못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행위의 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의를 따라가는, 나는 하염없이 약하고 나는 죄성이 있고 나는 죄에 빠져 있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도말하시고 이 예수 믿는 우리들을 의롭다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죄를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내 인격이 변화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 믿었는데 아무런 변화도 나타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성경을 보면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전혀 변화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그 사람 변했을까요? 안 변했을까요? 사람들은 다리가 펴진 것에 그 변화를 주목하고 있지만은 걷지 못하는 사람은 다리가 걷지 못하는 그것이 다리가 펴져서 걷게 되었다는 그 변화보다도 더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고요. 또 삶의 가치관과 목적이 변했다는 거예요. 뛰기도 하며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로 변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믿는 자로 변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멘.
그럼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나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이후에 나는 무엇이 변했는가? 그거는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야 되는 것이죠. 정말 변화를 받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원래 좋으면 누가 영광을 받죠? 내가 영광을 받아야죠. 그죠? 내가 원래 좋은 사람이니까. 그러나 나는 죄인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죄에게 종노릇해서 죄를 짓던 정말 본성으로 하나님을 거스르던 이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서 이제는 악한 일에 쓰임을 받지 않고 선한 일에 쓰임을 받는 그런 무익한 자가 아니라 유익한 자로 우리들을 만들어주셨다는 걸 우리가 믿는 것이죠. 그럼 이거는 누구에게 영광이죠? 하나님께 영광인 거예요. 내가 잘나면 내 영광이고 하나님께서 잘하셨으면, 하나님께서 선하시면 그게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근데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될까요? 사람의 영광이 나타나야 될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죠. 그죠? 근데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안 나타나고 사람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람들이 힘을 쓰는 모습이 여전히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사람의 모습을 감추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과 생각에 길을 내는 게 중요합니다. 구원에도 길이 있죠? 뭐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한 길이 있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도 마음에도 길이 있습니다. 길은 어떻게 되죠? 그냥 길이 처음부터 있었을까요? 길은 길을 내야만 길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생각도 마음에도 길을 내야 합니다.
아멘.
길은 어떻게 나죠? 옛날에는 사람들이 자주 다니면 그게 길이 됐습니다. 자주 다니니까. 동물들도 아무데나 막 다니는 거 아닙니다. 자기가 다니는 길이 있어요. 산도 이렇게 올라가 보면은 그냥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등산로는 자연적인 길이 돼 있죠. 그죠? 거기에는 뭐 풀도 안 나고 또 뭐 이런 게 없죠. 그죠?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그냥 땅이 좀 굳어져서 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길을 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그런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이 길이 납니다. 내가 자주 그런 마음을 가지면 마음에도 그런 길이 납니다. 그러니까 자꾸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그 생각이, 그 마음이 예수님의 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의 그 말씀이 내 마음의 길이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생각만 하면 예수님이 생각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내가 생각만 하면 복음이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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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는데 복음이 생각이 안 나고 자꾸만 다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생각하면 하나님이 생각나고 말씀이 생각나고 예수님의 계명이, 가르침이, 십자가의 도가 생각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가치관이 변해야 합니다. 전에 이게 모든 것이야 라고 생각하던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가치관을 붙드는 겁니다.
아멘.
내 삶의 목적을 바꾸는 겁니다. 주일 오전 이제 어린이 예배 때 삼각형 그려서 설명을 했는데, 삼각형 하나가 존재하는 것도 제멋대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다 규칙이 있어요. 우리 삶도 규칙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삶의 목적도 분명해야 되는 거죠. 삶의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나는 이렇게 산다, 나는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가치관이 없으면 사람들은 어떻게 살냐면 그냥 대강 살아요. 그냥 먹고 마시면 사는 거예요. 그냥 숨 쉬는 날까지 사는 거예요. 그거 다 죽는 거죠. 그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그 의미가 도대체 이 세상에 대해서, 도대체 내 자신에 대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가는데 먹고 마시고 살다가 그냥 남자 여자 만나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만나고 살다가 대강 뭐 좋은 집에서 좀 살거나 아니면 셋방에 살거나 해도 인간의 결론은 어디에?
그냥 다 죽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후에 어떻게 돼요? 예? 또 다시 태어나 살 수 있나요? 우리는 일평생을 한 번만 사는 거예요. 육체로 사는 일평생을 한 번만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럼 내가 사는 동안에 내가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그 사실이 무언가 세상에도 의미가 있어야 되고요. 나 자신에게도 어떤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도대체 세상을 왜 사는가? 내가 한 가정에 태어나서 내가 구성하고 있는 이 가족이라는 구성원 중에 내가 어떤 사람으로서 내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가? 내가 함께 교회를 다니면서 함께 성도가 돼서 예배하는 주의 성도가 되어서 내가 어떤 의미로 예배를 드리고 어떤 의미로 내가 성도들과 관계를 해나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야 그게 좀 사람답지 않을까요? 믿는 그리스도인답지 않을까요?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 그냥 불신자의 생각과 거의 비슷한 생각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죠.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이렇게 1년간 바울과 바나바가 같이 가르쳤는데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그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불러준 겁니다. 뭔가 다른 거예요.
아멘.
그전에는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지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보니까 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하는데, 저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무슨 일을 하는데 보니까 저 괜찮네? 보기 좋네? 저 정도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준 겁니다. 나쁜 의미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존경과 부러움의 대상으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진 거예요.
아멘.
우리 성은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저 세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바나바 바울이 힘쓴 일이 있는데 이거는 바나바 바울이 새롭게 힘쓴 일이 아니라 그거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부터 했던 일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행전 5장 42절에 이렇게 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를 힘썼고요. 교회 바깥에서는 전도하기를 힘쓴 겁니다.
아멘.
안디옥 교회도 마찬가지였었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교회 안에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가르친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 예수님이 이렇게 구원하셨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런 것이다 하고 사명도 가르치고 구원의 도리를 가르친 겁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울이 그렇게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힘썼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흉년이 들어갔고 너무너무 어려울 때 이 안디옥 교회는 흉년이 안 닥쳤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에서 저 예루살렘 교회에 부조를 보내준 겁니다. 이거 무슨 뜻이죠? 지금 우리가 적당하게 선교하고 전도, 선교비 보내주고 이런 차원일까요? 아, 넌 네 교회 내 교회 이런 차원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함께 그리스도인이 되고 네 교회가 따로 있고 내 교회가 따로 없다는 거예요. 다 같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나누셨나요? 교회는 나눠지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교회가 지금 나눠져 있나요? 안 나눠져 있나요? 교회가 나눠져 있는 거예요. 장로교, 감리교, 뭐 성결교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요. 그럼 한 교회에서도 교회가 나누면 돼요? 안 돼요? 교회가 나누면 안 되는 거죠. 그죠? 왜? 같은 주를 믿으니까. 근데 교회 안에서도 나뉘어진 거예요. 고린도 교회도 나눠졌죠. 그죠? 바울파, 그리스도파. 또 사도행전 6장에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파. 우리 성은교회는 온전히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른 교회를 남의 교회라고 인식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구원받은 함께 된 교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받아주고, 또 그들이 뭐 잘못하는 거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기도해야 합니다. 비판과 정죄의 대상이 아니라 포용하고 수용하고 더 본질적인 복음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밖을 향한 하나님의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배로 치면은 많은 배들이 있겠죠, 그죠? 어떤 배는 기름을 실어 나르고요. 어떤 배는 화물을 실어 나르고요. 어떤 배는 뭐죠? 사람을 실어 나르기도 하고요. 여객선이죠. 근데 교회를 배로 비유하자면 여객선도 아니고요. 화물을 실어 나르는 화물선도 아니고요. 교회는 방주입니다. 방주 뭐 하는 곳이죠? 예? 올라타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구원을 받고 사는 겁니다. 정죄와 심판에서 벗어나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방주인 것입니다. 교회는 방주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열심히 막 이런 일 저런 일 막 벌여놓고 일 많이 한다고 좋은 교회가 아니라 사람 살리는 곳이어야 좋은 교회인 것입니다.
아멘.
사람 살리려면 내가 살아야 다른 사람을 살릴 거 아닙니까? 그죠? 내가 은혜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칠 거 아닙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어라 하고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럼 뭐예요? 자기가 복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에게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끼친 거예요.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인답게 만들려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복음화 되어야, 내가 은혜를 받아야, 내가 그리스도인다워야 다른 사람을 나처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먼저 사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니 또한 사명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다운가라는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지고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대강 믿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스도인다운 그 믿음이 선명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먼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처럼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 세상을 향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성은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